안녕하세요. 삐약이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문제는 5문제입니다. 다른 그림 3곳을 90초 동안 찾아보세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수고하셨습니다. 다른 그림 찾기는 집중력과 기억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다음에 또 찾아와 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